너랑 나랑은 yeah, 너랑 나랑은 말하자면은 그러고 그런 사이인가.
네, 여랑야랑 정치부 김철중 기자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네, 오 위 쟁탈전, 다섯 명 안에 들어야 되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선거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이재명 민주당 의원의 대세론이 굳어지면서 오히려 다섯 명을 뽑는 최고위원 선거에 관심이 더 쏠리고 있는데요.
네.
민주당 권리당원의 삼분의 일이 몰려있는 호남에서 후보들은 호남과의 인연을 강조하는 데 열을 올렸습니다.
저는 시어머님께서 담양 국씨십니다. 담양의 며느리입니다.
제 집사람은 이곳 전라남도 강진에서 역시 십남매 중에 열 번째 막내로.
순천고 다닐 때 집이 망해서 반지하 살고 알바생으로 학비 벌었습니다.
네, 지역 연고가 있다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유독 그 일 위가 아니고 오 위 쟁탈전이 치열하다고요.
네, 최고위원 후보 여덟 명 가운데 고민정 후보를 빼면 당선권 다섯 명 중 네 명이 친명 후보입니다.
네.
어제까지 누적 득표율 기준을 보면 오 위는 공교롭게도 이재명 의원의 측근이자 러닝메이트인 박찬대 후보인데요. 박찬대 후보는 오늘 이 의원과 함께 토론회장에 들어가는 모습을 강조하며 지지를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네, 사실 정치 구력이 있는 의원들도 지금 오 위 안에 못 들어가는 상황인데, 그러면 다른 비명계 후보들 전략이 있을까요?
박찬대 후보를 뒤쫓는 다른 후보들도 발언 수위가 더 높아졌습니다.
친분 경쟁을 벌이고 계십니다. 이런 모습이 민주당다운 모습입니까?
계파 정치를 단호히 거부합니다. 비록 가시밭길일지라도 걷겠습니다.
당대표만 바라보면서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예스맨입니까? 아니면 협조는 하되 바른 소리를 할 수 있는 쓴소리맨입니까?
남은 일주일 친명계 후보들은 쐐기를, 비명계 후보들은 수도권에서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보훈 정치입니다. 이제 김원웅 전 광복회장 국가보훈처가 비리 의혹이 더 있다 추가로 발표를 했습니다. 여당이 이걸 두고 비판을 이어가고 있죠.
네, 올 이월이죠. 김원웅 전 광복회장이 횡령 의혹으로 자진 사퇴했는데요. 보훈처는 그제 가발관리나 목욕탕비를 법인카드로 쓰는 등 팔억 원의 횡령 혐의로 김 전 회장 등을 추가로 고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김원웅 전 회장을 향해 입으로는 광복을 외치며 손으로는 착복했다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네. 네, 지출 내역이 세세하게 공개가 되는 상황인데요. 지금 김원웅 전 회장은 그렇다 치고 국민의힘이 문 전 대통령이나 민주당의 이재명 의원까지 겨냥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국민의힘 김기현 의원은 문재인 전 대통령과 그리고 이재명 의원을 공범으로 지목했습니다. 당시 대선 후보였던 이 의원이 광복회를 찾아가 김 전 회장을 치켜세운 걸 지적한 겁니다.
저도 마음의 광복회원입니다. 존경하는 김원웅 회장님께서 후손들의 모임 광복회를 잘 이끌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박민식 보훈처장 국민의힘 출신인데 저희 스튜디오에서 나와서 얘기를 했지만 비판에 동참을 했어요.
네, 박민식 보훈처장도 전 정권을 겨냥했습니다. 박 처장은 광복회의 불법이 과거 정부에서 드러났는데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고 지적한 건데요. 여권이 보훈처의 추가 고발을 앞세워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에 대한 책임론을 꺼내들었다는 분석입니다.
예. 자, 그런데 보훈 정치라고 이제 이름을 붙일 수밖에 없는 게 문재인 정부에서도 비슷한 일이 입장을 바꿔서 있지 않았습니까?
네, 문재인 정부 첫 해인 지난 이천십칠 년에도 보훈처장에 대한 수사 의뢰가 있었습니다. 당시 보훈처는 박승춘 전 처장을 직무유기 혐의로 검찰에 수사 의뢰했지만 이듬해 시월에 무혐의 처분이 났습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오 년 만에 같은 상황이 반복된 건데요. 잘못한 것이 있다면 당연히 바로잡아야 하겠지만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의 구국 정신까지 빛이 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 의혹이 혐의가 되고 또 사실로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랑야랑이었습니다.